자, 이번에는 조합을 이용한 함수의 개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함수의 개수를 볼 때 이런 조건이 나오면 얘는 뭐였죠? 일 대일 함수였죠. 그리고 이런 조건이 나오면 얘는 사실 얘도 마찬가지. 얘가 크다는 얘기는 같지는 않은 겁니다. 얘도 같지는 않은 거야. 그러니까 얘도 일 대일 함수긴 함수입니다. 일 대일 함수인데 얘는 작은 걸 집어넣으면 그 함수값이 작아야 돼. 그러니까 순서가 결정이 된 겁니다. 자, 얘는 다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막 바꿔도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일, 이, 삼 있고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 그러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일, 이, 삼이 어쨌든 화살표를 하나씩 쏠 텐데 다 다른 곳으로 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 개를 선택을 해. 예를 들어서 세 개를 선택을 해서 하나씩 쏠 텐데 얘는 순서가 막 뒤바뀌어도 돼. 그러니까 이 일, 이, 삼을 이 일, 삼, 사에다가 순서 배치해 주는 겁니다. 이 다섯 개 중에서 이 화살표를 받을 세 개를 뽑은 다음에 순서 배치하는 거야. 그런데 밑의 경우는 세 개를 만약에 뽑았잖아? 그러면 무조건 작은 게 작은 걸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죠. 얘는 조합이죠. 그렇죠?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등호가 이쪽으로 되어 있어. 그러면 세 개를 뽑기만 하면 무조건 작은 걸 집어넣은 게 큰 걸로 가야 되는 거야. 얘가 일로 가야 되고 제일 큰 게 제일 작은 걸로. 얘도 순서가 결정되어진 거죠. 그래서 똑같이 오 씨 삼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지금 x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었고, 아이고 많기도 하네. 일부터 십까지 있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에프 사는 육이래. 그러니까 사는 일단 육으로 가줘야 돼. 그리고 에프 칠은 십입니다. 칠은 십으로 가줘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조건을 만족한대. 자, 그러면 이 일, 이, 삼은 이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로 가줘야 됩니다. 이미 사가 육으로 갔으니까 삼이 육보다 큰 값으로 갈 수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이 일, 이, 삼한테 화살표를 받아야 되잖아. 그 세 개를 뽑아주시기만 하면 된다고. 예를 들어서 이, 삼, 오를 뽑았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 삼, 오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기만 하면 되고, 자, 이 오하고 육이 이 칠, 팔, 구로 화살표를 쏠 텐데 어쨌든 이 칠, 팔, 구가 화살표를 받겠죠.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서 화살표를 받을 두 개를 뽑기만 하시면 된다는 얘기라고. 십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삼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자, x에서 x로 가는 함수야. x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었고 얘도 마찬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었겠죠. 여기에서 일로 가는 함수입니다. f가. 자, 그런데 에프 일은 에프 이보다 작아야 된대. 그리고 삼 이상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는 항상 이 조건을 만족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누구를 먼저 생각을 할 거냐면 일하고 이부터 생각을 할 거야. 에프 일이 에프 이보다 항상 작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여섯 개의 원소 중에서 이 일, 이한테 화살표를 받을 놈들 두 개를 선택만 하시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하고 오를 선택했다. 그러면 자동으로 얘가 이로 가고 얘가 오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뽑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삼 이상의 두 원소, 이 삼, 사, 오, 육에 대해서 어, 얘가 얘를 또 만족을 해야 되거든. 자, 그런데 지금 이 삼은 일이 간 원소 있죠. 일이 이로 갔거든. 삼이 이로 가는 거는 상관이 없어. 그쵸? 일, 이하고 삼, 사, 오, 육하고는 서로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겁니다. 일, 이가 간 곳으로 삼, 사, 오, 육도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마찬가지 이 여섯 개의 원소 중에서 이 삼, 사, 오, 육이 갈 원소 네 개를 뽑아주시기만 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뽑고 이 뽑고 사 뽑고 육을 뽑았다. 그러면 자동으로 작은 걸 집어넣었을 때 오히려 더 커야 되죠. 그러니까 삼이 육으로 가고 사가 사로 가고 오가 이로 가고 육이 일로 간다는 얘기죠. 자, 일하고 이 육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곳 이로 갔죠. 이런 건 상관이 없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둘이 그냥 곱해주시면 육 씨 이는 육, 오, 삼십을 이로 나눴으니까 십오입니다. 그리고 얘도 육 씨 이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얘도 십오야. 그래서 이백이십오가 나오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삼 번입니다. 자, x에는 지금 일부터 육까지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있을 거고, 공역에는 지금 일부터 구까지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있는 함수야. 그런데 에프 삼은 오보다 크거나 같은 곳으로 가야 돼. 그리고 어, 임의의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해서 엑스 원이 작으면 함수 값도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에프 삼이 오보다 크거나 같은 곳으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오로 갈 수도 있고 육으로 갈 수도 있고 칠로 갈 수도 있고 뭐 그런 건데, 만약에 오로 갔다면 이 일, 이는 무조건 일, 이, 삼, 사 중에 두 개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에프 삼이 오라면 자, 이 일, 이, 삼, 사 중에서 일, 이한테 화살표를 받을 두 놈을 선택해 주셔야 돼. 그때그때마다. 이 사, 오, 육이 육, 칠, 팔, 구한테 가야 되죠. 이 여섯 개 중에서 화살, 아니, 이 네 개 중에서 화살표를 받을 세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 삼십일을 이로 나눠 육 곱하기 사 씨 삼은 사 씨라고 똑같습니다. 사. 그래서 이십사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에프 삼이 육일 수도 있겠죠. 얘가 만약에 육으로 갔다면, 얘가 육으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 이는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두 개한테 가야 되죠. 그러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거고, 그 다음에 사, 오, 육은 이 칠, 팔, 구 중에서 세 개로 가야 되죠. 세 개 중에 세 개를 뽑을 거야. 오 씨는 십이고 삼 씨 삼은 일입니다. 그래서 열 가지야. 자, 그러면 에프 삼이 칠일 수 있을까 없을까? 만약에 얘가 칠로 간다면, 자, 이 사, 오, 육은 이 팔, 구에 가야 되는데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되는데 이 두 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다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둘을 더해서 삼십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사 번은 x에서 x로 가는 함수래. x에서 x로 가는 함수인데 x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었을 겁니다. 자, 이런 함수인데 일 대일 대응이래 일단. 자, 그리고 에프엑스가 x가 되는, 즉 자기 자신이 나오는 그런 x의 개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되죠. 에프엑스가 x가 되면 안 되는 그런 x의 개수가 네 개입니다. 그러니까 총 합쳐서 여섯 개니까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두 개 있고 나머지는 다 다른 곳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자기 자신으로 갈 놈들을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하고 뭐 오를 뽑았어. 그럼 얘네들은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놈들 일, 삼, 사, 육은 자기 자신으로 가면 안 되는 거죠. 얘는 교란순열이지. 이거 외우라고 했죠. 네 개가 다 다른 곳으로 간다. 걔 몇 가지? 아홉 가지였죠. 다섯 개가 다 다른 곳으로 간다. 걔 몇 개였니? 사십사 개였습니다. 다섯 개짜리. 그죠? 네 개짜리는 아홉 가, 아홉 가지. 그 다음에 세 개짜리는 두 가지였죠. 그쵸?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얘는 육, 오, 삼십을 이로 나누니까 십오고 곱하기 구입니다. 그래서 백삼십오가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이번에는 조합을 이용한 집합의 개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라는 집합이 있었어. 얘네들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그런 부분 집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집합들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한대. 그런데 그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은 경우의 수입니다. 자, 일단은 원소의 개수가 두 개인 부분 집합이 몇 개 만들어질까? 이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두 개의 원소를 뽑으시면 집합의 원소가 두 개인 부분 집합들이 만들어지겠죠. 얘는 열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일, 이도 있고 일, 삼도 있고 일, 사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쭉 마지막 사, 오까지 이렇게 열 개가 나오는 겁니다. 이 열 개의 부분 집합 중 두 개를 선택을 한대. 그러면 당연히 다 다른 집합이죠. 그러니까 열 개의 집합 중에 두 개의 집합을 선택한다. 그럼 얘는 십 곱하기 구를 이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총 사십오 가지가 나오는구나. 쉽죠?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자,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고 이 부분 집합 중 가장 작은 원소는 삼이어야 돼. 그리고 원소의 개수는 네 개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집합에는 반드시 누가 들어와야 되니? 삼이 들어와야 됩니다. 일하고 이는 여기 이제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가장 작은 원소가 삼이 아니죠. 일, 이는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몇 개가 더 들어와야 돼? 원소의 개수가 네 개니까 세 개가 더 들어와야 돼. 그러면 일, 이, 삼은 이미 결정이 된 거고 나머지 이 여섯 개 중에서 세 개의 원소를 더 뽑아주시기만 하면 되죠. 얘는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눈 겁니다. 그래서 총 스무 가지가 되겠구나 라는 얘기죠. 삼 번입니다. 자, A집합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래. 그리고 B라는 것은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의 부분집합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B는 있잖아. 이 일, 이, 삼, 사하고 겹치는 게 두 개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 겹칠 두 개를 뽑는 거야. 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하고 삼을 뽑았어. 그럼 여기 이하고 삼이 들어오잖아. 그럼 절대로 누구는 들어오면 안 되니? 일하고 사는 들어오면 안 되죠. 만약에 일이 추가로 더 들어왔다. 그럼 교집합이 세 개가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두 개를 뽑아서 여기다 넣어놨으면 나머지는 들어오면 안 돼. 자동으로. 자, 그럼 이런 상태야 지금. 그런 상태에서 B가 요놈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일, 이, 삼, 사는 결정이 된 겁니다. 나머지 오, 육, 칠, 팔이 이 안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죠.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이 되겠죠. 사 씨 이는 육입니다. 곱하기 이의 네 제곱은 십육이죠. 그래서 구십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사 번입니다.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야. 그랬을 때 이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교집합은 두 개가 돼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상태야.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A가 있을 거야. 그리고 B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 두 개의 원소가 들어와야 돼. 교집합에. 자, 그러면 이 교집합에 들어올 두 원소를 뽑아 놓을 겁니다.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놨어. 그래서 이 안에는 예를 들어서 일하고 이가 들어오기로 된 거야. 그러면 나머지 이제 삼, 사, 오만 결정해 주시면 되죠. 그럼 삼, 사, 오는 여기에는 이제 절대로 들어오면 안 되고 삼, 사, 오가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들어오거나 여기 들어오거나 아니면 이 바깥에 들어와야 되겠죠. 삼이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그때그때마다 사도 세 가지야. 그때그때마다 오도 세 가지죠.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삼의 세제곱이 되겠죠. 오씨는 십이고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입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 번입니다. 전체 집합이 있고 지금 어, A가 B의 부분 집합이 돼야 된대. 그러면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됐습니까? 그랬을 때 이 A, B의 개수를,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자, 그러면 이 일이라는 놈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들어오거나 아니면 여기 들어오거나 여기 들어와야 됩니다. 그쵸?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야? 세 가지죠. 이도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또 세 가지죠. 삼도 세 가지, 사도 세 가지, 오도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삼의 오승이 되는 거야. 이백사십삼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 에이비는 공집합은 아니다 라고 줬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일단은 전체 경우는 이백사십삼이야. 그런데 A가 공집합이 되는 경우를 빼줄 겁니다. 자, A가 공집합이 되는 경우는 나머지 원소들이 다, 다 어디 들어가는 거야? 여기 아니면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일이 들어가는 방법도 두 가지, 이도 두 가지, 삼도 두 가지, 사도 두 가지, 오도 두 가지잖아. 그러니까 빼기 이의 오제곱을 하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백사십삼에서 삼십이를 빼서 이백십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A가 공집합이 아니면 당연히 B도 공집합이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A가 공집합이 아닌 경우를 지금 구한 건데 A가 공집합이 아니면 여기 뭔가 원소가 있으면 당연히 B도 공집합이 아닌 거지. B가 A를 갖고 있으니까. 이해 가셨죠? 그래서 육 번 문제를 선생님이 푼 겁니다. 방금.